1공화국은 이승만 정권을 1공화국이라 그러고, 그 다음에 5.16 군사 쿠데타로 얻어진 산물로 얻은 공화국이 3공화국이다. 그러면 자연스럽게 윤보선 여기 있는 이 시절이 2공화국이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? 2공화국. 그 다음에 이제 최기화로 넘어갔다가 이제 이 이름도 높은 전두환 그러면은 5공화국이다. 이렇게. 그러면 4공화국은 어디까지를 말하냐면은 박정희 정권이 들어서도 두 가지로 나오죠. 박정희 정권이 들어서서 61년 5.16 군사 쿠데타를 일으켜서 72년 이전까지. 그 다음에 72년 10월 유신헌법을 하죠. 여기서부터 1979년 10월 26일까지. 여기까지를 말하는데, 여기를 일반적으로 이 시기를 3공화국, 이 시기를 4공화국, 전두환 이 시기를 5공화국, 노태우 이후를 이제 6공화국, 요렇게. 자, 여러분들 뭐 시간이 없어서 열심히 간당간당히 한다고 그랬는데, 요번은 요 내용은 두 번 잘라서 하기에는 조금 그래서 조금 했습니다만은, 이제 문제를 한번 풀어보시면 쉬울 거예요. 1공화국 시기니까 이승만 정권 시기를 한번 봐봅시다. 어찌됐든은 1948년 역사상 자주적인 입장에서 경찰 운영한 건 맞아요. 그 다음에 48년 중앙행정기관이었던 경무부가, 경무부는 48년도였습니까? 경무부는 몇 년도에 시작돼 있어요? 46년도에 경무국이 경무부로 46년도에 승격됐다고 그랬잖아요. 그 다음에 경무부가 48년도에 치안국으로 넘어갔다고 그랬잖아요. 그쵸? 읽어보면은 느낌이 탁 땡겨야 돼요. 어찌됐든 보세요. 48년 중앙행정기관이 된 경무부가 내무부 일국인 치안국으로 전락한 것은 이건 맞는 말이죠.
여러분들 정확하게 알아야 돼요. 48년도에 경무부가 48년도까지 들어갔다가 경무부가 치안국으로 간 건 사실이잖아요. 그죠? 그 다음에 46년도는 경무국이 경무부로 바뀌었고, 오케이? 그래서 정부조직법에 참여한 구성원이 대부분 일제의 관리로 구총독부 행정조직을 모방했기 때문에 치안국으로 내려갈 수밖에 없었다는 그런 이유. 자, 그 다음에 1953년도 경직법 만들어졌죠. 이 참 좋은 문제예요. 그러니까 엄청나게 준비가 돼야 돼요. 경찰법, 조직일반법이죠. 경직법, 뭐의 일반법이에요? 작용의 일반법이에요. 그러니까 무의식적으로 뚝 읽어 보세요. 53년 요거 신경 쓰다 보면 경직법 53년 맞죠? 잘 나오거든요. 근데 뭐가 틀렸어요? 조직을 작용으로 바꿔야죠. 왜? 경직법은 작용의 일반법이니까. 그쵸? 명심해야 돼. 2대 양대의 법률이에요. 조직의 일반법, 경찰법, 작용의 일반법, 경직법. 그래서 요걸 작용으로 바꿔야 되겠습니다. 나머지는 다 맞는. 3.15 부정선거 등으로 인해서 국민에 대한 최대 요구는 정책 중립이고 조직 내부적으로 경찰의 기구로서 하나의 수건이 이었다라는데, 이 수건이 어느 정도 그 마침표를 찍는 결과는 뭐라고? 1991년 경찰법 제정이다, 이런 얘기.